자, 지금 이곳은 제가 살고 있는 집 옥상입니다. 여기는 경주 양남에 위치해 있고요. 어, 울산에서 정자를 거쳐 양남에 이렇게 도착합니다. 여기 특징으로는 어, 좀 많이 시원해 가지고 울산보다는 정자가 시원하고 정자보다는 양남이 여기 시원합니다. 이 주변으로는 듬성듬성 식당과 음, 커피숍이 있는데 어, 경기가 아주 여기도 별로 안 좋습니다. 어, 주변을 한번 둘러보시고 어, 여기가 좀 살기가 좋은 데인지 좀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인스타 사진 찍기 수업의 과제물로 트레팔지와 우드락을 사러 지금 문구점에 와 있습니다. 저도 이거 안녕하세요. 엠케이와이유 대학 시클 이 기 백호 이천입니다. 제 강아지는 박제를 했는 거고요. 수술 받다가 갑자기 죽어서 박제를 해서 수행하면서 극락에 가기를 원합니다. 지금 여기 이곳은 비가 조금 내리는데요. 경주시 양남면 만성해수욕장 옆입니다. 보시겠습니까?